이번 영상에서는 2024년 청룡의 해 건강 운세가 기울 수 있어 조심하셔야 하는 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띠가 건강 운세가 아주 나쁘다는 것은 아니고 2024년 청룡의 해 갑진년에 사주학적으로 힘이 약해지는 띠를 말씀드리오니 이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건강관리를 더 철저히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영상을 쭉 시청하시면 이에 따른 건강관리 방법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 대길선생은 구독자님들께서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댓글을 달아주시는 구독자분들 중 추첨하여 무료로 운세를 봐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 시청자님들의 구독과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청룡의 해 2024년 갑진년은 60간지 중 하나로 갑은 첫 번째를 나타내고 진은 다섯 번째 띠를 나타냅니다. 갑진년은 청룡의 해 중 하나이며 사주학에서 각 연도의 운세는 띠뿐만 아니라 띠와 해가 결합하여 정해집니다. 이에 따라 갑진년의 건강 운세가 안 좋을 수 있는 띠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각 띠의 특성과 갑진년의 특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첫 번째로 건강을 유의해야 하는 띠는 쥐띠입니다. 쥐띠들은 보통 능동적이고 활발한 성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쥐띠의 사람들은 적극적이고 활동적인 성향을 가지며 새로운 도전을 즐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한 관찰력과 지각력이 뛰어나며 빠르게 문제를 해결하고 적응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인관계를 즐기며 친구나 동료들과의 소통이 원활하고 사랑받는 편입니다. 하지만 이런 쥐띠들에게 단점이 존재합니다. 때로는 성급한 결정을 내리거나 중요한 것을 간과할 수 있으며 안정성이 부족할 때가 있습니다. 또한 감정의 기복이 심하거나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불안정함을 겪을 수 있습니다. 쥐띠의 사람들은 새로운 것에 대한 호기심이 많고 변화를 즐기는 경향이 있지만 이로 인해 일정을 유지하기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사주학적으로 갑진년의 갑은 나무 속성이며 쥐띠와는 양립하지 않는 성향을 가집니다. 이러한 상충으로 인해 쥐띠의 사람들은 갑진년의 건강 운세가 기울 수 있습니다. 또한 갑진년의 진은 물을 상징하므로 물과 나무의 상반된 속성이 만나 불안정한 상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2024년 갑진년 쥐띠들이 해야 하는 건강운 관리 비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쥐띠는 때로는 조급한 성향을 가질 수 있으므로 규칙적인 식사 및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식사를 선택하고 규칙적인 식사 습관을 만들어야 합니다. 쥐띠는 사회적이고 사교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지만 2024년에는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적절한 스트레스 관리 기술을 습득하고 휴식과 여가 활동을 통해 정서적 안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활발한 성격을 가진 쥐띠는 꾸준한 운동을 통해 신체적 활동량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산소 운동이나 요가와 같은 활동을 통해 심신의 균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도전에 나서거나 새로운 운동이나 건강 습관을 도입한다면 이러한 변화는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꼭 새로운 운동을 시작하셔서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특히 쥐띠의 사람들은 자신감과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갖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자신감 있게 건강에 대한 목표를 설정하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그 목표를 이루어 나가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건강을 유의해야 하는 띠는 바로 소띠입니다. 소띠들의 사람은 신중하고 안정적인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 소띠의 사람들은 차분하고 안정된 성격을 가지며 문제를 분석하고 꼼꼼하게 해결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또한 어려운 상황에도 견디고 참을성을 유지하는 능력이 있으며 꾸준히 노력하여 목표를 이루는 데 탁월합니다. 하지만 소띠들은 때로는 너무 보수적이거나 변화에 대한 저항이 있을 수 있으며 새로운 아이디어나 방법을 받아들이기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정한 틀에 얽매여 자유로운 발상이 어려울 때가 있으며 새로운 상황에 적응하는 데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또 때로는 결정력이 부족하거나 우유부단한 태도를 보일 때가 있으며 이로 인해 일의 진행이 느릴 수 있습니다. 이렇듯 소띠의 사람들은 보통 참을성이 강하고 안정적인 성향을 가집니다. 그러나 갑진년의 갑은 나무 속성이며 소띠와는 상충하는 성향을 보입니다. 나무의 성질은 때로는 소띠의 안정성을 방해할 수 있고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2024년 갑진년 소띠들이 해야 하는 건강운 관리 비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소띠는 안정적이고 차분한 성향을 가지고 있으므로 균형 잡힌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한 식품을 섭취하고 식사를 규칙적으로 챙겨야 합니다. 소띠는 때로는 과도한 보수성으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명상이나 요가와 같은 심신 안정을 위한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꾸준한 노력과 안정된 성향으로 소띠는 종종 과로를 느낄 수 있습니다. 적절한 휴식과 수면을 취하고 몸과 마음을 쉴 수 있는 여가 활동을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띠의 사람들은 장점은 균형 잡힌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과도한 운동이나 식이요법에 빠져 신체에 부담을 줄 가능성이 적습니다. 대신에 적당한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며 신체적, 정신적으로 균형을 유지하면서 건강을 유지할 것입니다. 또한 청룡의 해의 번영과 함께 소띠의 사람들은 더 많은 자극과 동기부여를 받을 것입니다. 이는 건강에 대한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이루어 나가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번영하는 에너지를 건강 증진에 집중시키면서 더욱 건강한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소띠의 건강운이 참을성과 균형 잡힌 성격을 바탕으로 건강운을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갑진년 건강관리에 유의해야 하는 띠는 원숭이띠입니다. 원숭이띠의 사람들은 재미있고 사교적인 성격을 가지며 주변 사람들과의 대화를 즐깁니다. 또한 새로운 아이디어를 쉽게 생각해내며 다양한 상황에 빠르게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적 호기심이 높고 새로운 경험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으며 학습에 적극적입니다. 하지만 때로는 일의 중요성을 인식하지 못하거나 책임을 회피하는 경향이 있어 일의 완수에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쉽게 지루해하고 금세 지루함을 탈피하기 위해 새로운 활동이나 관심사를 찾는 경향이 있습니다. 때로는 집중력이 부족하거나 장난을 좋아하는 성향 때문에 건강 운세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렇듯 원숭이띠의 사람들은 활발하고 재능이 풍부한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갑진년의 갑은 나무 속성이므로 원숭이띠의 에너지를 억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원숭이띠는 나무의 속성을 갖고 있지만 갑진년의 진은 물을 상징하여 물과 나무의 조합은 안정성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원숭이띠에게 2024년 추천하는 건강관리 비법은 원숭이띠는 재치 있는 성격을 가지고 있으므로 활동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기적인 운동이나 야외 활동을 통해 신체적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변덕스러운 성격을 가진 원숭이띠는 규칙적인 식사 및 수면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충분한 휴식을 통해 몸과 마음을 안정시킬 수 있습니다. 호기심이 많고 다양한 활동을 즐기는 원숭이띠는 때로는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적절한 스트레스 관리 기술을 습득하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원숭이띠의 사람들은 자신의 건강에 대한 관심을 새롭게 되새겨볼 수 있습니다. 호기심이 많고 새로운 도전을 좋아하는 성향 때문에 건강에 관한 새로운 관심을 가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원숭이띠의 사람들은 때로는 지나치게 호기심이 많아 위험을 감수하거나 건강에 해로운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청룡의 해의 긍정적인 기운을 잘 활용하되 건강에 관한 결정을 내릴 때에는 신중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2024년 청룡의 해 건강에 유의하여야 하는 띠 세 가지를 소개드렸습니다. 이에 속하시는 분들은 건강관리를 열심히 하시어 복이 넘치고 건강한 2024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오늘 영상 두번 세번 정독하시어 로또 1등 당첨의 기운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이번 영상을 함께 해주신 분에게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제 대길선생 채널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경험과 지혜를 존중합니다. 저희는 함께 성장하고 배워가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제게는 여러분의 의견과 관심이 귀중합니다. 저희와 함께 여정을 떠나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지지해 주실 수 있나요? 여러분의 사소한 지지는 이 채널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듭니다. 또한 이와 같은 유익한 대운의 정보들을 지속적으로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이 영상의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채널명은 대길, 즉 큰 복을 가져다주는 선생이라는 의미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두 건강하며 대박 재물운이 들어오도록 구독자님들에게만 대길의 길을 전달드리겠습니다. 또한 댓글에 사연을 남겨주신다면 제가 여러분의 사연과 건강과 행운을 함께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에게도 기적과도 같은 대운과 건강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요청드립니다.